축구엔 박지성, 야구엔 류현진, 골프는 박세리, 피겨스케이팅은 김연아. 이 선수들은 세계가 우리나라를 다시 보게 하고 훌륭한 실력으로 전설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장 한국적인 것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전통 스포츠로 세계와 소통하고 한국을 알리고 싶다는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씨름은 반만년의 역사를 가진 우리 고유의 스포츠입니다. 그동안 전성기와 몰락을 모두 겪었고 많은 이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외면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씨름을 사랑해주시고 땀을 흘리는 선수들에게 자부심을 심어주고 싶습니다. 단언컨대 씨름은 한국인 특유의 단단함과 정교한 기술, 그리고 몸을 맞댐으로써 느껴지는 정을 모두 지니고 있습니다. 만약 해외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씨름을 하며 한국을 알린다면 유쾌하고 건강한 대한민국을 기억하지 않을까요? 씨름 원정대는 세계를 안고 오겠습니다. 엉뚱하고 무모하지만 이 힘찬 움직임에 힘을 실어주세요. 여러분의 힘이 모인다면 이 꿈은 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